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또 맛있는 거 먹으러 왔는데요. 쫄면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어요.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집입니다. 이 집. 자, 여기가 맛있다고 소문난 집이라서 와봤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럼 고르는 건 어떻게 골라요? 그냥 딱 정해져 있어요?
얘기해봐. 어, 떡볶이 둘 쫄면 두 개씩 먹으면 돼.
아, 그냥 두 개 두 개 달라면 돼요? 두 개 두 개 주세요, 그냥. 예, 메뉴판이 없대요, 여기. 그만큼 잘 나가는 곳인가 봅니다.
예?
아니에요. 물 셀프예요, 물. 원래 잘 나가는 곳은 물이 셀프예요, 셀프. 자, 쫄면이 나왔습니다, 드디어. 쫄면이 맞아, 이거? 응? 쫄면이구나. 양이 작네. 응? 양이 작아. 이거 먹고 간에 기별이 나겠어? 응? 내가 봤을 때는 한 3인분, 4인분 시켜야겠다. 자, 여기 쫄면이 이게 1인분인데 이걸 한 입에 한번 먹어볼게요. 한 입에. 자, 이렇게 딱 한 입에 먹겠습니다. 이게 1인분입니다. 자, 하나 더 시켰습니다, 우리가. 자, 아까 한 입에 다 먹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맛을 좀 음미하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
나이 젊은 20대 애들이 일하는 거 불쌍해 죽겠어, 나. 그치? 노동일하는 거 불쌍하다고. 노동하는 거 보면 불쌍하다고. 20대 애들. 아유. 걔네들은 좀 내가 또 많이 주지. 왜냐면 안 됐잖니. 그때는 다 골쩍같이 키운 새끼들인데 그 노동일 하잖아. 주지를 못하니까. 집이가 45? 둘 다?
네.
집이가 저기 집이 때도 우리가 살만했지? 어렸을 때. 택배 하는 애도 있어.
아, 마지막 남은 쫄면입니다. 이거 뭐 음미하면서 먹어도 뭐 금방 먹어.
누가 또 오래. 어서 와요. 왔니? 오빠라. 이쪽으로 앉아. 너 교복 입었냐? 아니네? <laughs> 앉아. 알았어, 벗어.
떡볶이 2인분하고 쫄면
그래, 줄게. 딸이야? 잘했다. 잘 데리고 와서 먹여라.
와, 클리어.
<laughs> 무슨 의미에 그냥 먹지.
클리어.
근데 이 맛은
야, 두 그릇 클리어. 떡볶이?
떡볶이?
쫄떡볶이요?
해야지. 안 끊어지면 안 되잖아. 그치?
그렇죠. 잘 해줘야지.
인천에서 오지, 무슨 천안에서 오지, 그런 팬들이. 뭐, 이태원, 뭐 어디, 강남에 막 오니까, 그때들.
불 많이 와요, 그래서?
그 사람들이 오기는 오는데, 와, 근데 우리 단골이 많아.
네.
30년 됐기 때문에 단골이 많아.
그래요? 떡볶이 클리어.
자꾸 화면 흔들려. <laughs> 떡볶이 마지막 라스트. 땡. 야, 두 그릇 클리어. 떡볶이 클리어.
먹고 나서
다 먹었습니다. 아, 배부릅니다. 배불러. 아, 잘 먹었습니다.
생각나면 잘 살아.
아우,
술 많이 먹지 말고 하란다고 먹고 뭐 한다 먹고 그러면 큰일 나.
술 많이 먹어야죠.
하지 마.
<laughs> 네, 수고하세요.
못 써. 가요.
아, 진짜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진짜 약간 김밥 천국, 분식집 이런 데서 먹는 거랑은 좀 틀린 것 같아요. 가정에서 어머니가 직접 만들어 준다는 느낌? 아, 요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. 진짜 제가 먹어본 바로는 맛은 좀, 자극적이지 않지만 맛있는 그런 느낌? 아무튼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오늘 미션 끝!